감사드립니다. 세트 체인지 바로 해주시고. 아, 다미님 잠깐, 네. 네. 야, 정말이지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. 어떻게 보면 2년 연속 찬 경기를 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다시 한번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.
네. 네.
이렇게 또 오랜만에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하고 같이 호흡하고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.
아, 저도 옆에서 듣는데 무슨, 야, 진짜 너무나도 수준급의 공연 잘 보았습니다. 아, 제가 이대로 보기 좀 아쉬워서 혹시 무반주로도 혹시 짧게.
아, 잠깐만요.
네.
그 원래 저희가 앵콜로 준비했던 곡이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세트을 지금 바꾸고 있으니까 그 곡을 좀 살짝
네. 네. 짧게 한번, 네.
원래 연예인을 들려드리려 했거든요.
네네.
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누구야? 우는 모습도 예쁜 뭐야? 왜 우는데? 그녀자 그녀가 웃는데 항상 그 인기와 신기한 이벤트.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의 말씀하. 분위기 띄울 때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모두 잡을 땐 발라드 한 곡 뻗고 리듬 타고 불 때 하늘 높이 뛰고 불 때 rock and roll.
와! <laughs> 지렸어요. 아, 다미님. 와, 엄청나시네. 진짜 부르기 어려운 곡을. 네, 끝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.
아, 저희 밴드 다하다 오래오래 관심 가져주시고요. 저희 여름이랑 겨울에 또 앨범 하나씩 나올 예정이니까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마지막으로 저희 막내 동생이 여기 지금 아까 신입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언급 안 해주면은 너무 삐질 것 같아서 어디 있니?
아, 저기 있다.
여긴가요?
네.
여긴가요? 얘들아, 친구 많이 많이 사귀고 사이좋게 지내렴. 네, 여러분의 가족 같은 밴드. <laughs> 안녕, 안녕. <laughs> 네, 가족 같은 밴드 다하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정말 축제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자, 그럼 이 분위기 이어서 동아리.